안녕하십니까. 민주평통 호주협의회 자문위원님. 우리 민주평통 해외지역회의 운영규정 제삼 장 구조에 의거하여 분기별 일 회 이상 정기회의를 개최해야 하므로 올해 첫 번째 호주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합니다. 올해 상반기 해외 정기회의 의견 수렴 주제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국제사회 확산 방안으로 이미 공고되고 지회와 각 분회 그리고 분과위원회에서 활발히 열띤 회의를 한 것으로 압니다. 작년에 이어 아직도 끝나지 않은 코비드 십구를 비롯하여 기후변화로 인한 비 피해와 홍수, 그리고 올 일월에 존 바이든 사십육 대 미국 대통령이 선출되는 등 현재 우리는 많은 변화 속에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의 남북한 상황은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해외 자문의원으로서의 본분과 소명을 잊지 말고 활동해야 하며 이번 주제는 무엇보다 그 의미를 되새기는 촉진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회의 진행을 위해 수고하신 지회장님, 분회장님, 그리고 분과위원장님께 감사드리며 좋은 의견이 잘 반영되도록 아태 지역회의와 사무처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예산 및 결산 보고와 그동안의 사업 활동, 향후 활동 계획을 차례대로 보고 드리겠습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참석해 주신 자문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기총회에 이어 진행되는 강연회에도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